북한 주민들이 왜 탈북을 하는 걸까? 이 질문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복잡합니다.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하죠. 굶어서 도망쳤대. 자유를 찾아서 나왔대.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에요. 이건 배가 고픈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한 나라의 칠십 년짜리 거짓말이 무너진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삼만 명이 넘는 탈북민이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귀순자, 귀순용사 같은 말로 불렸는데 이제는 북한 이탈주민 혹은 그냥 새터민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그 이름 하나에도 참 묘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귀순자, 이건 우리 쪽으로 돌아왔다는 뜻이고 이탈주민은 거기서 벗어났다는 뜻이에요. 이 두 단어의 차이 참 미묘하죠. 그만큼 우리도 아직 이들을 완전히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는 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 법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외국인이 아닙니다. 우리 헌법 제삼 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이 말은 곧 북한도 대한민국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은 법적으로 우리 국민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오면 난민이 아니라 국민의 귀환이 되는 거예요. 다른 나라 같으면 망명 절차 밟고 난민 심사 받아야 하지만 한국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주민등록증 하나 발급받으면 끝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북한에서 한 걸음 나오는 순간부터 그 사람 인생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어버리니까요. 자, 그럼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해보죠. 도대체 왜 그들은 탈출을 결심하게 되는 걸까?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북한 경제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그런 게 아니에요. 북한도 처음엔 꽤 잘 나갔어요. 육백이십오 전쟁 직후 공장 다 부서졌지만 소련이랑 중국이 도와줬고 그 덕분에 육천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남한보다 잘 살았다는 말이 있었어요. 진짜예요. 북한은 전기, 철강, 기계산업이 돌아갔고 남쪽은 그때 쌀 농사짓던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오래가지 못했어요. 북한은 중공업 중심 경제를 고집했는데 이게 농업이랑 생활산업을 완전히 무시한 시스템이었거든요. 쌀은 부족한데 트랙터는 만들고 고깃국은 없는데 탱크는 만들고 이런 식이었죠. 그 와중에 김일성은 스탈린 흉내를 냈고 정권은 완전히 일 인 독재 체제로 굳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제가 삐걱대기 시작했어요. 그나마 버티던 것도 소련과 중국 덕이었는데 이 둘이 사이가 틀어지고 나서부터는 북한은 진짜로 고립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게 천구백구십 년대였습니다. 세상이 바뀌었죠. 소련이 붕괴하고 동유럽 공산권이 다 무너졌어요. 공산주의의 붕괴. 북한은 이제 친구가 없어졌습니다. 무역도 끊기고 원조도 끊겼어요. 그나마 있던 돈도 다 외채로 날렸습니다. 그때 북한은 뭐라고 했게요? 빌린 돈 못 갚겠다. 그냥 배째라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 이후로 세계는 북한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왕따 국가가 된 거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김일성이 사망합니다. 이건 단순히 한 독재자의 죽음이 아니었어요. 북한 체제의 균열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그 뒤를 이은 김정일은 더 심각했습니다. 나라 경제는 이미 나락인데 그는 선군정치라는 걸 들고 나왔어요. 쉽게 말하면 경제는 망해도 군대는 먹여 살리겠다는 거죠. 결과는 뻔하죠.
군인들은 먹고 민간인은 굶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터진 게 북한 역사상 최악의 비극, 고난의 행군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삼 년 동안 북한 전역에서 사람이 굶어 죽었습니다. 그냥 조금 힘들었던 게 아니에요. 집단 아사 말 그대로 사람들이 쓰러져 갔습니다. 당시 추정 사망자 수는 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 사이예요. 수치조차 명확히 셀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죠. 강가에는 시체가 쌓였고 철도 근처에는 죽은 사람의 옷이 널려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이 탈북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이념이나 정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살고 싶다는 본능이었어요. 처음엔 다들 북쪽 국경을 넘어 중국으로 갔습니다. 두만강, 압록강. 겨울엔 얼어서 걸어갈 수 있었죠. 강을 건너면 산다. 그 말 하나 믿고 한밤중에 아이를 업고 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중국에 들어간다고 끝이 아니었어요. 중국은 북한 사람들을 난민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공안에 잡히면 바로 북송이었어요. 다시 북한으로 끌려가면 정치범 수용소 고문 처형. 그러니까 강을 건너도 지옥이 두 개였던 거예요. 그래도 사람들은 건넜습니다. 밤마다 강가엔 속삭임이 들렸죠. 오늘 밤이야. 지금 건너야 해. 그렇게 누군가는 강을 건넜고 누군가는 거기서 멈췄습니다. 그 강물에 묻힌 이름 없는 사람들은 지금도 수백 수천이에요. 운 좋게 중국으로 넘어온 사람들은 이제 두 번째 여정을 시작합니다. 목적지는 한국. 근데 중국에서 바로 한국으로 올 순 없어요. 중국은 북한과 국경을 맞댄 나라라서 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탈북 루트는 이렇습니다. 중국, 라오스, 태국, 한국 또는 몽골로 빠지는 루트도 있죠. 중국을 횡단해서 동남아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 거리만 수천 킬로미터입니다. 차도 없고 여권도 없고 지도도 없이 브로커의 손에 몸을 맡기고 이동합니다. 그 브로커들도 대부분 인간 장사꾼이에요. 돈 없으면 버리고 여성은 팔아넘기기도 합니다. 탈북민들의 절반 이상이 그 과정에서 성착취를 당하거나 노예처럼 부려졌다고 해요. 그 긴 여정을 거쳐 태국에 도착하면 거기서야 한국 대사관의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대한민국으로 가는 첫 관문이에요. 태국 당국이 인도주의 차원에서 묵인해주기 때문에 대부분의 탈북민은 결국 그 루트를 통해 한국으로 옵니다. 그렇게 한국 땅을 밟는 순간 그제야 모든 게 끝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공항에 도착하면 바로 국정원 조사실로 이동합니다. 신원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하거든요. 그게 무려 몇 주에서 몇 달까지 걸립니다. 왜냐면 그중엔 진짜 간첩도 있었으니까요. 조사가 끝나면 하나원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거기서 남한 사회에 적응하는 교육을 받아요. 휴대폰 쓰는 법, 은행 가는 법, 지하철 타는 법. 이게 탈북민들의 인생 이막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하지만 진짜 적응은 그 다음부터예요. 하나원을 나오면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의 물가, 언어의 차이, 문화의 벽, 그리고 편견. 북한에서 왔대. 이 한마디에 달라지는 시선들이 있죠. 그게 탈북민들에게는 또 다른 장벽이에요. 어떤 사람은 회사에서, 어떤 사람은 학교에서, 어떤 사람은 결혼식장에서 그렇게 또 다른 싸움을 시작합니다. 그래도 이들은 버팁니다. 북한에서 굶주림을 견디고 강을 건너 목숨을 걸고 이 나라에 와서 또다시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니까요.
탈북민들은 말합니다. 우린 도망친 게 아니라 살아남은 거예요. 이게 바로 탈북이라는 단어의 진짜 의미입니다. 그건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생존이었어요. 사상을 버린 게 아니라 목숨을 지킨 거죠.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는 항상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그럼 북한은 언제 변할까? 김정일이 죽고 김정은이 집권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이제는 뭔가 달라지겠지. 하지만 아니었죠. 그는 오히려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핵을 만들고 국경을 봉쇄하고 심지어 코로나 시기에는 국경 근처 접근만 해도 총을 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도망칩니다. 아무리 막아도 사람의 자유를 가둘 순 없으니까요. 탈북민들이 남긴 기록들 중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린 굶어 죽을까봐 도망친 게 아니에요. 다시는 거짓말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 말이 참 오래 남아요. 북한 주민들이 탈북하는 이유, 그건 단순히 배가 고파서가 아닙니다. 진실을 알고 싶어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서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선 또 누군가가 결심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이야. 건너야 해. 그렇게 한 사람의 인생이 뒤집어집니다. 우린 그저 뉴스에서 탈북자 한 명 있고 이렇게 한 줄로만 보지만 그 한 줄 뒤엔 한 인간의 전 생애가 담겨 있는 거예요. 결국 이건 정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숨이 막히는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숨 쉴 틈을 찾으려는 이야기. 그래서 그들은 지금도 어둠 속에서 남쪽을 바라봅니다. 그 남쪽에 자유가 있다는 걸 믿으면서요.